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사바에 있는 어, 이 전통 음식을 먹으러 맞아. 왔어요. 이게 어느 전통 부족 음식이지? 이미 응. 카다잔 두순 마카잔다. 응. 아, 여기 사바는 여러분들 부족사입니다. 그래서 카다잔 두순이라고 하는 사바를 대표하는 부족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 응. 한국어로 치면, 어, 뭐지? 시골... 시골 밥상, 이거, 집밥이라고 어, 집밥 보시면 돼요. 집밥. 어. 그래서 오늘 아주 다채롭게 차려졌습니다. 네. 숲도 이거는 쑥도 있고. 쑥. 이것도 와. 들쑥 없고. 와, 이거를 우리가 일단은 그냥 보기만 했을 때는 뭔지 모르니까 맞아. 오늘 우리 식당에 있는 어 응. 스태프 분께 좀 도움을 청해서 어떤 음식인지 한번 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his is uh we start from here. This is our salted fish. uh salted egg. Sorry. Salt fish. Salted egg. y e yeah. a ah. Salted 네. egg. 돌고래, 청둥오리로 아, 아이 n i 아얌 예. 분이야가이리틱이야오리 뿐이야? 야, 오리틱 예, 아이야 오리틱이 아빠? 아, dog. 아, 아 salted fish. 피시? 아, 피시. 음. 어, ini goreng. ikan goreng까? 아, ikan m a s 이거 마신고랭 r 어. 생선 종류가 많다. 어, 생선이 많아. 왜냐면은 바다를 끼고 있어서 아. 그런지 이렇게 생선 종류의 이런 음식들이 미안해. 많네. 이 n 아, 타랍 마삭레막. 타랍 타랍 p fruit. Fruit is fruit. t h u a fruit. a f r u a 이 s i h i a f i s i a f i s i i t u i t t a h u a Ayam masak kari dengan nanas. Ah, ayam masak kari. Oh, tak ini ayam dan kari ga? Kari. Yeah, kari. Basung goreng. Basung goreng. Yes. Goreng. Oh, oh, I I right. Right, fried, right. goreng. <laughs> ini tikim goreng. Tikim goreng. Sengsan tikim ini. Ini ikan si punya ga itu. Ya si punya. Oh. Ini the same fish also tapi cara dia masak lain sedikit. Dia ada kuah. Uh. Ya, yeah, kuah is the sup lah this one. Ah, is soup. Kuah siapa pun Oh, ini amuten. visual ini Kari kan? 소스? 어, uh, no. Uh, it's 꾸니트 쿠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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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이 이간에 이렇게 <laughs> 어좀 어떻게 보면은 비린내가 많이 나을것 같은 <laughs> 그런 비주얼이기도 한데 일단은. 어 민지가 일단은 힘들어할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빵방안, w 방안 c h is o n 방안 빵, 방안방안방안이라고 해서 사바의 와이드 망고예요. 어, 아 진짜? 어, 야생망고. 나 처음 봤어. 냄새만 더 망고 냄새나? 어, 이니 와이드 망고가? 이니 갈리 No, it's tual. Tual. t a 와봐. 이게 <목소리> 냐탕 아, uh, 잠깐만요, 이거는 통역이 안 됩니다. <laughs> 우리 한국 말 잘하는 친구한테 물어볼게요. 이게 아빠이네. 이게 아빠이네. 아진 생각. 아 생각. 그냥, 그냥 먹는. 거 그냥 그냥 이렇게 먹는. 아, 진정. 어. 가 어? yes. 이게 고수 냄새가 나는데? <목소리> 그다음에 요거. 난 이게 제일 궁금했어. 이게 우리는 <목소리> 칠린알잖아 이거 칠리 아니잖아. 아빠이네. 아빠이네. <목소리> <목소리> <Listen. 목소리> <목소리> Itu is yang made from sagu. Ini Base-nya 아빠 Pertama, apa sama ini? Bakal. Yang paling untuk campur begitu. Kalau saya, I like to campur with the soup, and then a little bit of the fish dengan itu tuh. Oh, oke. Okay. So, ah. okay. nah, ah. oh, <laughs> wow. Like this. Wow. Like this. Ah. Like this. Yeah. Yeah. Ah. Ah. 아 이렇게 봐. 인스타그램. 어. 인앤 담바 itu uh, semua 몰레다 oh, oh. ini. 수. Yes. I'm 비비 sure. soup. 젓가락이 들어갔어. 이게 뭐야? <목소리> <목소리> 아빠 이니. 이 스트로. 크 레몬 글라스. 레몬 글라스. 아, 여기 카페 달랍. 엄마. 얘네. 근이이 스트로. 바로 이거. 이이 그냥 이이 s a 이 a 딱 이거. 이 saja. 달랍. 이 비비 젓가락 같은 거 있지? 이거. 그 오빠가 밖이에 punya shell dulu. 쉐이만이거이거이만이거이거큼여이거큼이거 예. 이거 음. 어. 어, 해서. <laughs> 와, 이게 약간 쌈먹이이 먹네. 어, 어, 맞아. 이렇게 해서. 삼발. 삼발을 얹어이 카운트 안가이만 이만큼, 여기자 이만큼, 여이이기이만 이만큼, 기가이만이 그리고 생선은 넣었기 때문에 생선 냄새도 나기도 하고 어 그다음에 계란 냄새 나고 온 냄새가 다 모인 집합체라고 보시면 돼. 먹어 볼게요. 음. 어때? 어때? 맛있어. 진짜 신기한 젤리 같다. 이 음, 사바 치즈는 사라비라고 해서 사바에 만 있는 과일이 있습니다. 유명한 과일인데 한번 민지야, 한번 그냥 살짝 퍼서 먹어봐. 와, 거의 퍼서 먹어봐. 어. 음. 어때? 먹어보자. 약간 버터랑. 오, 어, 맛있다 이거. 맞지? 와. 버터랑 반전이에요. 어. 이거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맛이 나요. 이건 약간 버터 아, 맛이 나네. 어, 버터 맛이야. 고소하네. 버터구이 같은데? 맞지, 버터구이. 음. 버터구이 같지? 어. 괜찮지? 자, 와이드 망고. 본방 안에 먹어볼게요. 우와. 냄새는 망고 냄새하고 똑같아요. 음. 음. 자, 음 여기가 아파. 여기가 아퍼 내가 이게 때렸어, 나를. 오, 엄청 새콤하네. 이 생선을 되게 좋아하거든. 이 생선을. 어떻게 이 생선? 먹어? 이닷선을 한번 먹어볼게. 우리나라에 치면 약간 민물고기 이런 거고. 아니야, 바다 고기고. 이거는 뼈도 되게 야들야들해서 그냥, 그냥 통째로 씹어 먹는데 산발 소스. 응. 산발 소스에 딱 찍어가지고, 어가지고 들어갑니다. 나도 이거 먹어볼래. 음 맛있어. 아, 산발 소스 지만 이거. 뭐, 이건 고사하다 우리는 생선을 음 구워서 먹잖아. 근데 여기 사발 친구들 생선을 튀겨서 많이 먹어. 닭이에요, 닭. 닭이랑 파인애플이랑 카레랑 섞였는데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요리죠. 맞아. 맛 먼저 먹어봐. 어, 내가 생각했던 맛이 커리야? 나네. 어, 맛있는 맛이 나먹을볼게 어때? 응? 그냥 컨이지? 나도 먹어볼래. 응? 우와. 이거 맛있어. 나 먹어볼래. 이거 맛있고. 하이네플의 달콤한 맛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음 좀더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 먹어봐, 우와 비주얼은 찜닭 같다. 찜닭, 음. 아, 그러네. 찜닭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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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 <목소리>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이거는 문장, 음? 우리 음식을 이렇게 다 먹어봤는데, 음. 어땠어? 솔직히 나는... 음. 해외 나가면 음식을 못 먹잖아. 그래서 nope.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좀 이색 문화 체험 같아. 이색 문화 체 왜냐면 우리 외국인이잖아. 외국인이 여기 허타케 나발로 말레이시아 와서 이런 언제 이렇게 이체 먹는 거 일단은 나도 오늘은 정말 새로운 이색 경험했어. 왜냐면 이 자체를 어, 주변에 친구들이 되게 많이 먹어보라고 했었는데 어. 이거 자체를 난 처음 먹어보거든. 이 자체도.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비주얼도 되게 신기하고 맞아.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것중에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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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n 글 l 글 n 글 t 글 n 글 l i n g Tingling, Tingling, t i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았던 경험이고 사바로 놀러오시면 카드 g l 순의 g Tingling, Tingling, t i n g l i 다 g Tingling, t i n g l i